제주도의 한 거리에서 발생한 폭행 사건입니다. 그런데 이게 폭행 당한 사람만 기억을 하고 정작 폭력을 휘두른 사람은 기억조차 못한다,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. 당시 상황 함께 보시죠. 자, 한 남성이 인도와 도로 사이에서 휴대전화로 뭔가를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저 뒤에서 흰 바지를 입은 남성이 오더니 아주 작정하고 왔어요. 잠시 뒤에 어우, 그냥 순식간에 폭력을 휘두르고 그리고 그냥 달아납니다. 옆에 있던 친구가 뭐 깜짝 놀라서 쳐다봅니다만 정신을 잃고 쓰러졌습니다. 그 자리에서. 무슨 상황입니까?
지난달 삼십일 일 늦은 밤에 제주도의 어느 길가에서 벌어진 사건인데요. 저기서 이제 이십 대 남성이 길거리 공연을 보고 있었던 거예요. 휴대폰으로 촬영하면서 무방비 상태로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다른 이십 대 남성이 나타나서 저렇게 공격을 한 건데 저 공격하기 직전에 길에서 돌을 주었다고 합니다.
아, 그럼 돌멩이로.
돌로 사람을 공격한 거예요. 그래서 피해자 같은 경우에는 광대뼈가 골절되는 중상을 입었다고 하는데, 근데 황당한 게 뭐냐면 저 피해자와 가해자가 둘 다 이십 대 남성인데 완전히 서로 모르는 사이라고 합니다.
예. 모르는 사이? 아니, 일면식도 없는데 왜 공격을 한 거예요?
일단 묻지마 폭행으로 보이는 부분이 있고요. 경찰이 주변 씨씨티비를 탐문한 결과 그 주변 호텔에 열 시간 만에 이 해당 범인을 잡았습니다.
어, 잡았군요.
그래서 예, 왜 그랬냐라고 물었더니요. 본인은 술에 취해서 전혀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. 이 행적을 조사해 보니까 그날 지인과 범행 장소 근처에서 술을 많이 마셨다고는 하는데 일단 이 피해자를 공격하기 전에 돌을 뒤에 숨깁니다. 그리고 처음에는 사람들 사이로 간 게 아니라요.
저 차 있는 데로 갔어요?
한 차량의 문을 열려다 실패를 하고 그 이후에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가서 범행을 저지른 건데 일단 경찰 가해자를 특수상해 혐의로 구속한 이후 검찰에 송치한 상태고요.
기억 안 나면 처벌 안 받습니까?
아, 일단 그렇지 않습니다. 일단 이런 만취한 상황을 본인이 자초한 측면이 있고요. 또 심신미약으로 판단을 받더라도 이천십팔 년도에 이거, 이 부분이 다 임의적 감경, 그러니까 과거에는 감경하여야 한다라고 돼 있었는데 감경할 수 있다라고 해서 사실상 감경되지 않습니다.